안녕하세요. 깨미월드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Tape 101 The Backrooms. 현실이 구부러지고 모든 복도가 너무 익숙하게 느껴지는 백룸의 홀을 탐험합니다. 리모컨 자동차를 사용하여 손이 닿지 않는 곳을 정찰하고 불안한 미스터리층을 발견하세요 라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 게임은 데모 버전이고요. 한글 패치가 안 돼 있어서 넘어갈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그럼 Let's begin. 뭐야 이거? 뭐야 이거? MPRF missing. 무슨 프로그램을 지금 뭐 하고 있나 본데. 테이프 소리가 나냐? 오, 웅장한데? 어어. Staff only. 뭘 기록하고 있나봐. 뭔가를 계속 얘기하고 있었어. 마이크 체크도 하는 거 보면. 아, 여기가 백룸 사무실인가봐. 오, 오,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오! 오! 뭐야? 잠깐만. 우와, 대박인데, 여기? 어? 여기 문이 있어. 못 나가겠지? 그렇지. 이게 뭐야? 근데 여기 다 아니야. 출구야. 여기도 뭐 문이 있네. 막혀있고. 그냥 저길 넘어서 가야 되나봐. 오. 야, 너 뭐하니? 뭔가를 하고 있어. 아, 뭐 프로그램 하고 있나봐. 오케이. 뭐, 아, 이거 스위치 누르라고? 오케이. 어. 야. 나 혼자 들어가? 같이 안 가고? 왜 나 혼자 들어가? Q를 눌러서 RC카를, 아, 이렇게? 근데 왜 나만 흰색 복이야? 짠 애들은 다 노란색 복이면서? 뭐지? 왜 나 편해? 지들만 좋은 옷 입고 나는 흰색 옷 그냥 버섯대기 하나 줘버리네. 그냥 이거 줄 따라가면 되나?
따라가. 진짜 넓다. 야, 그 친절하게 길을 다 알 수 있게 테이프로 다 해놨어. 빨라 빨라 좋아. 아, 이런 데를 사람이 못 넘어가니까 RC카로 들어가서 본다. 게임 되게 신박하다. 가자 가자. 어? 뭔데 이거? 아, 적외선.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겠지? 가자. 운전 좀 잘하는데. 가자 가자. 여기 좀 밝아서 굳이 안 켜도 될 것 같아. 뭐야? 뭔데? 뭐야? 아, 너무 멀어서 신호 끊겼어? 에헤이, 나도 좀 이동했었어야 됐나봐. 뭐야? 여기 열렸네? 아, 아저씨가 수거하러 가는 거야? 아, 지금 아저씨가 같이 수거하러 가는구나. 가자 가자. 뭐라 뭐라 대화를 하고 있긴 한데 뭐라는지는 모르겠다. 왜 더 안 간대 너? 나 혼자 갖고 와야 돼? 뭐야? RC unit get back 갖고 오래. 여기 있네. 근데 아까 한 이쯤에서 신호 끊기는데 왜 여기까지 왔냐? 이쯤에서 신호 끊겼던 것 같은데? 일단 뭐 회수해야지 뭐 어떡해. 여기는 더 못 들어가나? RC가 지금 또 못 써. 난 가자. 돌아가야지 뭐. Where is he? 뭐야, 없어? 왜? 어디 갔어? 후레쉬도 있네. 어디 갔어? 왜 다, 아니 왜 다 나 내팽개치고 가? 아니 돌아갈 거면 돌아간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야, 너무하네. 주인공 완전 찬밥 신세인데? 근데 지금 시프트를 알려주는 거면 뭐 누가 쫓아오나? 백룸엔 귀신인지 괴물인지 있잖아. 왜? 챕터 1 쇼크. 뭐야? 뭔데 이거? 뭔데? 어? 어? 사무실 어디 갔어? 어? 사무실 어디 감? 뭐야 이거? 아니 뭔데? 어 진짜 나 버리고 간 거야? 철수한 거야? 진심? 진짜 싸가지가 없네? 아니 뭐야? 어 여기서 내가 탈출해야 돼 이제? 아, RC카는 아직도 못 써. 어? 이거 아유 통로인 줄? 그냥 나무. 저기 또 뭐야? 어? 여기 뭐 길이 있어 여기도. 뭐야 여기? 어? 더 내려갈 수 있는데? 어? 또 올라가는 길 있어. 뭐야? 응? 나무가 아니 나무 의자가 땅에 박혀 있어. 뭐지? 이건 뭐야? The years 2000 countdown. 아니 왜 다 철수한 거야? 아니 너무 빙글빙글인데 너무 미로야. 이게 어디야? 어? 아 뭐야, 그냥 돌아왔네. 아니 돌고 돌아왔어. 어? 뭐야 이거? 이거 메인에 있던 그 소파 아니냐? 메인 그 게임 시작 전에 있었던 그 배경? 빨간색으로? 뭐 라디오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가 탈출구는 맞나?
나 계속 돌아다녀봐야 되나봐. 저기도 다른 데로 가는 길 있다. 오. 올라가는 길. 이건 뭐야? 어? 뭐야 여긴? 여기서 라디오 소리가 들려. 여기 의자도 있고 소파. 약간 전시해놓은 것처럼 해놨냐? 스탑. 여기로 가지 말라고? 여기가 길 아니야? 뭐야? 여기도 완전히 미로네. 여기 문 있다. 저긴 또 달라. 여기 2층도 있어. 아, 저 위쪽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근데 점프키나던가 이런 건 없어. 여기는 뭘까? 여기서 탈출 어떡하냐? 응? 카트가 또 벽에 박혀있네? 어? 뭐야 여기? 어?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 처음에 있었던 곳? 청소기. 어, 맞네. 아씨, 여기도 돌아돌아야? 아니, 잠깐만. 너 어디서 왔지? 어? 나 어디서 왔지? 근데 거기로 다시 돌아가야 돼. 아, 여기 아니야. 잠깐만, 나 진짜 어디로 왔지? 어? 여기 또 뭔가 있나? 없어. 아, 다시 가야 돼? 에헤. 왔던 길을 까먹었어. 저 문 말고 다른 길이 있나? 여기 말고? 저쪽으로 가보자. 뭐야 여긴 또? 침대도 있어. 한숨이나 잘까? 못 자네. 까비. 저 뭐야?
어? 저기도 내려가는 길 있다. 여긴 배경이 빨간색, 아니, 불빛이 빨간색인데 무슨 깨진 이런 유물 같은 거 있어. 우선 여기부터 가보자. 아, 여기도 뭔가 되게 돌아돌아 할 것 같은데? 여기 카트도 있어. 제 글씨 보러 적혀있다. Read me. 읽어보래. This is John Night 보시기. MPRF 무슨 이런 쪽지 같은 건데? 그리고 아까 여기 쇼핑카트 벽에 박혀 있었던 거 아까 여기로 왔잖아. 그럼 저쪽으로, 아, 여기 직진하면 이렇게 가는 거구나. 어? 여기가 일단 출구라고 적혀는 있네. 이건 뭐야? 응? 어? 여기 약간 아까 왔던 데 아니냐? 어, 여기 아까 왔던 데야. 그럼 저쪽이 길인가 봐. 여기가 길이 맞아. 저 빨간색 쪽 있는 저거 아까 내가 본 거고. 이쪽 가야 돼. 왼쪽에 오른쪽 다 양쪽 길이 있구나. 의자. 길 없어. 뭐야? 근데 대체 이렇게 왜 해놓은 거지? 저건 약간 책상 같은데? 책상처럼 생긴 위아래 똑같은 거. 이게 뭐야? 동상인데 얼굴이 잘렸어. 아, 여기 길 있다. 얼굴이 볶아졌어. 제발 탈출. 여기는 완전히 또 다른데요. 벽지는 똑같은데 이건 왜 또 핑크색이야? 어, 출구인데 나무 판자로 막혀있어. 아니 왜 나무 판자로 막아놨냐?
뭐야. 오호, 의자 엄청 커. 와우, 대박인데? 천장 거의 닿기 직전이다, 야. 뭐야, 이건 또. 문 진짜 많은데? 뭐야? 누구세요? 뭐야? 문 열리진 않는데? 근데 후레쉬 끄면 거의 안 보인다. 문이 열리진 않아. 쓰레기통도 있어. 와, 뭐야 여기. 근데 RC카는 왜 계속 안 되냐? 신호 이 정도면 안 잡히나? 여기도 지금 막혔어. 마음판자로 두 개다. 여기 RC카로 넣어야 되는데? 안 돼. 다른 길이 있나? 아, 여기 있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뭐야? 왜? 뭔데? 작동을 안 해. 파워가 없나봐. 무슨 파워를 이제 켜야 되나봐. 저게 뭐야? 이건 뭔데? 아, 저거 약간 내가 아까 RC카 여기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왜 뚫려있냐? RC카 저 언제 되냐? 이러면 의미가 없잖아. 뭐야? 에? 왜 갑자기 또 됨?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왜 갑자기 또 돼? 이러면 너. 아니 아까까지 안 되다가 왜 갑자기 또 되지? 귀신이 고칼 노릇이구만. 올라간다. 힘을 내. 그렇지. 뭐야? 어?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지? 내가 있는 곳이랑 좀 다른 데인가? 뭐 적혀있는데? 잠깐만. Don't 뭐라고? Don't do it again? 어허. 여기는 올라갈 수 있게 해놨는데 막혀있어.
RC카 방금 바퀴가 껴가지고 씨. 어디로 가야 돼? 네, 직진? 직진. 어? 뭐야 여기? 기기실 같은데? 여기도 뭐 길이 있나? 없네. 그럼 저기서 뭔가를 해야 되나 봐. 근데 나 이거 수거하러 와야 되는 거 아니야? RC카가 이걸로 뭐 어떻게 해? 뭔데? 응? RC카 이거 킬 수 있어? 오! 오, RC카가 어떻게 키냐 이거? 다시 돌아가. 오케이. RC카는 임무 다 했어. Good. 야, RC카 좋구만. 할 일 다 해줬어. 야, 이렇게 똑똑한 녀석이 어딨어. 가자. 오, 좋아. 오, G는 뭐야? 뭐야? 뭔데? 아, 뒤집혀졌을 때. 아, 뒤집혀졌을 때는 G 누르면은 정상적으로 이제 다시 돌아간다. 오케이. 어, 이러면 다시 엘리베이터? 탈 수 있나? 됐다. 엘리베이터. 어, 됐다. 뭐야? 닫힌다. Nice. 뭐야? 왜 안 가? 가는 거야? 가는 거지? 이번엔 엘리베이터 안에서 갇힌 거 아니지? 맞지? 뭔데? 뭐야? 아, 뭐야? 야, 뒤에 to be continue. 이대로 데모가 끝입니까? 이대로 데모 끝이야? RC카를 이용해서 뭐 한 게 별로 없는데 마지막에만 한 건 한 것 같고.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Tape 101 The Backrooms 한번 해봤고요. 일단은 백룸에서 RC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재밌었고, 이거 정식 버전 나오면은 RC카를 좀 더 활용 잘할 수 있게 나왔으면 좋겠다. 게임 재밌게 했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번 게임은 여기까지. 끝!